안녕하세요. 유진스마트도어입니다. 어제 여기에 스마트뷰 어, 오후에 그 장동의 일을 마치고 여기 와서 그 람마, 그 다음에 외수대에 있는 여기 이제 고급 현관문을 어저께 완성을 했고요. 여기는 그 기존에 문 띈 곳에 여기 이제 현관 중문 있죠. 초슬림 중문도 이제 설치를 해야 되고, 여기에 문짝에 있던 그 전자키도 이제 오늘 그 설치팀이 와요. 그러면 여기다가 저 교체해서 이제 새로 달 거고요. 그래서 이따가 어, 옮기는 작업, 그리고 이제 중문을 다는 작업을 이제 마무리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뵙겠습니다.
집에서 이만큼만 청소하면.
손질분들 좀 써드려야지.
창호까지 제가 다 시공 시공이 근처에 있는. 이렇게 있어요. 육십 얼마 생각했다고. 그랬네.
일단 안에 이제 들어와서 보면 여기에 도어 체크, door closer 장착을 했고, 여기는, 어, 위에 상부 람마가 있고, 그리고 프레임이 저희가 강철 프레임입니다. 그리고 철판이 되게 두꺼워요. 튼튼하고. 그리고 여기도 외소대, 소대 해놨고요. 이 안에 있던 여기 원래 초인종이, 예, 인터폰이 있던 건데 이렇게 따서 이렇게 와서 여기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공사가 됐어요. 전에 그 우리 선화동에 <clears throat> 예, 센트럴 뷰죠. 센트럴 뷰 거기에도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했고 실리콘 처리 아주 깔끔하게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닥 스텐실도 음, 깔끔하게 처리가 됐고요. 그리고 어, 아무튼 이 push-pull door라, 예, 굉장히 좀 비싸요. <laughs> 그래서 고객님이 선택하셔서 이전에 있던 걸 옮겨서 달으려고 했는데 이, 뭐야, 이 잠기는 이런 부분이, 잠기는 부분이 이 프레임하고 안 맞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게 조금 쓰고 싶었지만 별도로 새 거로 더 좋은 걸로, 또 돈도 <laughs> 비싸지만 그걸로 했어요. 문판도, 문도 되게, 어, 고급스러운, 그래, 예, 그리스텐, 예, 이렇게 디자인 들어간 걸로 해서 되게 멋지게, 어, 했습니다. 좀 흐리네. 예. 저쪽 뒤에 거를 좀 볼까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아주 고급스러운 걸로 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그 현관 중문을 지금 초슬림으로 달았어요. 그냥 블랙 컬러 초슬림 프레임으로 열처리 알루미늄에다가 강화유리 투명, 브론즈나 어떤 아쿠아나 뭐 어떤, 어, 망입유리 안 하고 투명 유리를 하셨어요. 이게 따님이 하셨고 이렇게 싹 닫고, 예, 이쁘게. 이쪽이 이제 그 <clears throat> 철제 펜스가 있는 부분이라서 여기에 맞춰가지고 <clears throat> 프레임을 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레일도 아주 이쁘고 아주 멋있게 레일 작업이 잘 됐고요. 예, 안에서도 볼까요? 어, 특이한 거는 여기는 그 기존에 여닫는 그 현관문 있죠? 요거를 철거를 하지 않았어요. 고객님께서 한 이틀 정도 고민해 보신 게 철거할까 안 할까 하다 그냥 문짝만 떼어냈고 이 프레임은 살리고 나서 중문을 하자라고 말씀하셔서 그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왜냐면 철거하면 여기 타일도 막 깨질 것 같고 또 이거 하면 옆에도 막, 어, 그럴 것 같아서 걱정을 좀 많이 하셔서 그러면 프레임 살리고 하자 하셔서 프레임을 살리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중문 같은 요 사이에 이, 예, 아유, 잘 안 보이네요. 요 고무 가스켓이 이렇게 있어요. 잘 보이나요, 이거? 보이죠?
예. 요게 고무 가스켓이고요. 근데 여기 모헤어도 있고 고무 가스켓도 있고요. 그러면 바람이 완전 차단되죠. 예. 굉장히. 네, 일단 어, 참, 음, 멋진 오늘 현관문, 예, 새로 여기 다 멋지게 튼튼하게 설치하고, 그리고 중문까지 설치하고 인터폰도 이전 설치해서 되게 아주 그 이틀 동안, 어, 멋진 공사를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도어, 이렇게 현관 방화문이나 또 자동 중문이나 이런 초슬림이나 폴딩 도어나 샤시 이런 거 도어 전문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종류도 많고, 예, 그래서 고객님께서 다 선택할 수 있는 시간들이 필요해서, 어, 아무튼 멋지게 공사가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무튼, 예, 어, 문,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멋지게. 어, 중문이나 또 현관문 교체, 또 주택 대문이나 또 주택 현관문도 틀리잖아요. 아파트형하고 또 초슬림 중문, 그리고 자동 완전 센서에 움직이는 현관 중문, 예, 그런 거부터 해서 폴딩도 다양하게 하니까요. 도어 시공이라든가 또 설치가 필요하신 분은 대전 현관중문 유진 스마트도어 찾아주시면 저희가 멋지게 뭐 철거가 필요하면 철거부터 해서 쇠로 이렇게 딱 멋지게 해드리니까요. 예. 아무튼 여러분, 음, 대전 현관중문 유진 스마트도어, 예, 튼튼 샷시 검색해 주시면 저희가 나옵니다. 아무튼 건강하시고 코로나 많이 지금 신경 많이 쓰는데요. 아무튼 조심해 주시고요. 또 질병관리 정말 면역관리 신경 많이 써야 됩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다음 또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진 스마트도어였습니다.